네, 안녕하세요. 자양 4동에서 부동산 운영하고 있는 김동훈입니다. 오늘은 이제 자양 4동에 대해서 조금 이제 간단하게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일단 자양 4동은 건대 입구역에서 이제 밑에 자양역까지 그 범위인데 총 하나, 둘, 세 개로 이렇게 좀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. 맨 밑에 이제 한강변에 있는 데는 신속통합기획이라고 이제 선정이 돼가지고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시세가 좀 많이 오른 상태입니다. 그래서 여기를 들어가자니 좀 부담되는 건 사실이고, 어차피 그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돼 있어서 실거주도 해야 되고, 그리고 투룸 기준으로 9억에서 10억 정도 하니까 이 전세가가 한 2억, 3억 정도, 좀 비싼 건 좀 3억 조금 넘고요. 그렇다 보니까 한 7억 정도 선에서는 아마 투자가 이루어져야 되니 실거주도 해야 되고, 그러니까 또 만만치가 않죠. 그럼 이제 세 군데가 이제 중간 부분인데, 여기는 이제 모아타운 이제 지정 해제된 곳이고, 어떻게 보면은 다시 될 수도 있다 그런 얘기가 오고 가고 하는데, 지금 현재 여기는 솔직히 말해서 아직은 안 된 거니까 3룸 기준에 7억 중후반 정도 되고, 투룸 기준으로 한 6억 정도 선에서 움직이는 것 같고, 원룸도 4억 5억 정도 하니까, 만약에 여기가 되면 이제 신속통합처럼 어느 정도 같이 따라가겠죠? 그러면 그냥 쉽게 말해서 한 2억 3억 정도 이제 버는데, 만약에 안 되고 계속 이제 반대파가 심하고 그러면 이제 묶이는 거죠. 근데 묶이면 그래도 이렇게 확 떨어지냐 그건 아닌 것 같고요. 어느 정도 이제 전세가가 좀 받쳐주긴 하거든요. 그러면 한 3억 정도의 갭으로 충분히 들어갈 만하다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맨 위에 건대랑 가까운 쪽은 아직 이렇게 동의율 이런 거 하고 있지만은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쪽은 좀 더 봐야 되고, 이렇게 될 것 같다 이렇게 하는데, 저는 솔직히 아직까지 거기까지는 자세히 뭐라고 할 수는 없죠. 중개하는 입장에서는 팩트만 갖고 얘기를 해야 되니까. 그래서 이제 자양 4동에 투자하시러 오시는 분들은 뭐가 좋냐? 그럼 결론은 이제 본인의 자금과 이제 살 수 있냐 없냐 이제 그런 걸 따져야 되겠지만, 조금 늦지 않았나 생각도 솔직히 합니다. 신속은 좀 맨 밑에 늦지 않아 생각하고, 그렇다고 이 중간을 들어가자니 이제 리스크는 분명히 있는 거고, 맨 위에를 들어가자니 아직 보이지도 않는 거고. 그래서 어차피 이제 투자라는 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거든요. 예전에 아파트 오르기 전에 누가 이렇게 많이 오를 줄 알았나요?
그러니까는 한번 그래도 좀 미래 가치 생각하면 그래도 자양4동이 또 괜찮으니까 뭐 한번 투자해도 괜찮을 것 같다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지역이 이제 지정이 안 된 곳은 뭐 3룸 기준 뭐 7억 초반도 있어요. 초반도 있고. 그러니까 전세는 한 4, 5억, 5억은 안 되죠. 한 4억 정도 선에서는 충분히 받을 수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뭐 좋은 매물 있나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 많은데, 매물은 있죠. 근데 그 좋은 게 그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그거는 이제 본인이 많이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, 제 눈에는 다 좋습니다. 네, 제 눈에는 다 좋고 어느 정도 합리적인 가격대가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고, 뭐 신속도 마찬가지고, 저희 자양동 자양상 옆에 이제 모아타운 구역 지정 안 된, 뭐 하다가 안 된 곳도 그렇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뭐 찍는다는 거에서 막 이렇게 막 자막도 넣고 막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럴 자신은 없고 그냥 생각나는 거 위주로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. 어떻게 보면 이제 예전엔 좀 부끄러워서 이런 거 안 하려고 했는데 이제 나이도 한 40대 이제 중반이 그냥 뭐 한번 해보는 거죠. 네. 이상입니다.